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7월 10일입니다. 정오가 다가갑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살인적인 폭염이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밖에 안 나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도 어제 한 10여 분 나가봤는데요. 아우야, 내가 인간이 아니올시다 하는 거예요. 자연에 대한 인간계의 무력함이 그대로 나타나는 세상이죠. 이걸 그대로 한국으로 갖고 와서 미국에 대한 무력감이 이재명 양아치 내각 양아치한테 지금 그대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이게 관세협정을 이재명이 해결하기 위해서 지가 내란 세력 척결, 지가 대통령이 된다 그랬잖아요. 엄청난 공포적인 압박을 했죠. 무식한 국민 앞에 무식한 이재명이가 환율이 150, 1500을 돌파하고 외환위기가 온다. 관세 협상 빨리 해야 된다. 그래서 무식한 국민들이 이재명 대통령 뽑아준 겁니다. 물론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다시 재수감된 윤석열의 뻘짓도 큰 영향을 미쳤죠. 그런데 이 관세 협상이 이거는 칼자루를 트럼프가 쥐고 있어요. 미국에서도 트럼프가 쥐고 있어요. 미국 의회가 쥐고 있는 게 아니라, 미국 조야가 쥐고 있는 게 아니라, 미국이 지금 국채가 어마어마합니다. 몇 경이 되고죠. 무역 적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응? 거기서 나오는 게 스테이블 코인 발행인데, 그거는 뭐 다른 유튜버, 경제협회 유튜브에서 말씀 많이 하니까. 근데 이 관세 협상을 이재명이라는 이 용렬한 양아치가 지가 해결한다 그랬어. 트럼프의 사타구니도 기어갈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아무 생각이 없는 새끼입니다. 이 새끼가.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다른 대권 주자가 나오면은 전 지지한다. 윤석열 3년 동안 워낙 나라를 망쳤기 때문에. 근데 이재명만은 안 된다. 이 새끼는 경제 지식도 없고, 철학, 역사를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예요. 그 말로 진짜 쌈마이적인 말이 계속 나와요. 여기도 쎄쎄 저기도 쎄쎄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근데 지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때문에 먹고 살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돈 뿌리겠다는 것뿐이 없습니다. 응? 이놈이 뭐라 그랬어요? 트럼프가 당선되고 관세 협박이 압박이 들어오는데 국가는 위기다, 대한민국 위기다 한 새끼가 지금 오히려 위기를 조장하고 위기를 유도하고 위기를 더 증폭시키고 있어요. 이 관세 협상을 보면은.
이놈이 벌써 대통령이 됐는지 한 달하고도 열흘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트럼프하고 양쪽에 통역사를 놓고 20분 했어요. 그럼 5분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럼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놈이 G7 쫓아간 게 트럼프 만나러 갔죠. 못 만났어. 근데 거기 가봐도 어제부터 아, 나 잠수함 팔러 간 거야? 이 미친 새끼 아니야. 거기서 이 새끼야, 각국 정상들이나 너가 2박 3, 4일로 갔는데 거기서 어떻게 잠수함을 팔아? 이 새끼는 이런 새끼예요. 응? 그냥 말을 열었다 저랬다 전부 다 지 유리한 말만 합니다. 그러면 누가 죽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죽고 국가가 죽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토 같은 건 갔어야 된다 그랬죠. 어? 얘가 트럼프 만나는 게 목표 아니었습니까? 트럼프하고 통화하는 게 목표였지 않습니까? 근데 통화다 나흘 만에 하고 지 대통령 된 다음에 축전도 전 세계로부터 하나도 못 받고 후중국한테만 받고 중국한테만 받고 나토 안 갔어. 그걸 갖다가 좌파나 개딸들아 일본도 안 갔다? 우리 위대한 신적인 영도자인 이재명이 안 가기 때문에 일본도 안 갔다? 그거 다른 겁니다. 그런 거 설명하긴 그렇고. 자, 보세요. 지금 얘가 아무리 협상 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경제를 알고 국제역학관계를 알고 한미관계를 아는 사람이 우리는 대통령을 만들어야 돼요. 어? 근데 얘가 하는 게 전부 다 뻘짓이야. 지금 제 어제도 말씀드린 이거 보통 문제 아닙니다. 제가 보수주의자라고 일부러 억까하는 게 아니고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보냈죠. 어? 해결하고 있다. 해결은 개뿔? 위성락이 국가안보실장을 왜 보내냐 이 새끼야? 방위비하고 관세하고는 따로해 따로. 야 새끼야. 또 김종인 특사 이언주 언년이 끼워 보낸다 그랬죠. 그게 실책이에요. 응? 제가 어제는 농반 진반으로 이명박을 특사로 모셔서 보내라고 그랬는데 이 새끼는 절대 안 그렇겠죠? 응? 그러면은 현재 얘네가 내각이 형성 안 됐어요. 그죠? 아니 너희가 그렇게 위대한 능력자고 배추도사인 김민석이를 국무총리를 임마 네가 못 가면 보내면 될 거 아니야. 근데 김민석이 못 보내줘. 왜? 미문화원 증거했으니까. 그죠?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보면 보세요. 이재명이라는 놈도 반미주의자예요. 그건 100%야 100%. 어? 그 다음에 국무총리라는 놈도 반미주의자예요. 그 다음에 당대표가 유력한 정청래라는 놈도 반미주의자예요. 그 놈도 미문화원 증거있어요. 응? 그 다음에 노동부 장관이라는 놈도 반미주의자예요.
그 다음에 대통령실에도 반미주의자들이 덕실덕실해요. 그럼 그거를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이 새끼가 그런 애들을 다 임명해놓고, 아, 미국하고 친구 될래요? 믿어주세요. 나 양아치 이재명 믿어주세요. 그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미국 조야는 이재명 정권 편을 안 든다는 거예요. 일단은 저 새끼 좌파다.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우리가 미국에서 양보해주면 러시아, 중국, 북한하고 적부터 먹을 놈이다. 그게 기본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우리나라 국력이 미국에 비해서 한 15분의 1 정도 돼요. 뭐 가지고 싸웁니까? 근데 엉뚱한 것만 갖고 나옵니다. 엉뚱한 것만. 위성락이가 가가지고 원서 세팅을 한다 그랬잖아요. 또 한미 정상회담을 확인하고 온다 그랬잖아요. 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그런데 말입니다. 얼치기 유튜버들이 그동안 위성락이가 미국 그 특사로 간 것은 안보실장이 자주파와 동맹파 중에서 동맹파가 이겨가지고 위성락을 보냈다. 지랄 연병을 하고 있어. 자주 동맹파 없습니다. 전부 다 이재명에 충성하는 결국은 반미, 친중, 친러가 될 놈들이에요. 이 유튜버들이 큰일 났어. 그 얼치기 시사평론가들이. 응? 아니 대한민국을 미국을 배제한 자주파로 가서 뭐 어쩌겠다는 건데 막 떠들어 이것들이 평론이라는 것들이. 고고TV 그 정도는 압니다. 그런데 자, 위성락이가 갔어. 위성락이 간 건 뭐예요? 일괄 타결하겠다. 방위비 관세 일괄 타결하겠다. 개뿔 루비오 만나가지고 위성락 보내니까 비행기 타고 가는 순간에 야, 트럼프 서한이야? 관세 25% 상호관세 맞아? 응? 철강화학 반도체 또 철강화학 자동차는 개별 관세야? 25% 플러스 50% 25% 맞아? 그 다음에 반도체 얼마 갈지 몰라? 이번 말까지 해줄게. 바이오 야 이번 말까지 한 100% 정도 세금 관세 때릴까? 가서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온 새끼예요. 위성락이가. 위성락이가 무슨 능력이 있죠? 러시아 대사나 하고 얘 안보실장이에요. 그러니까 야, 트럼프가 보니까 방위비도 막 우리한테 압박을 하고 어제 100억 불 내라 그랬죠? 야, 방위비하고 관세하고 우리가 잘해가지고 일괄 패키지로 야, 성낙이 너한테 위성락 너 노인네 너한테 정권을 하고 와. 하고 와긴 개뿔? 루비오 만나고 몰랐어? 25% 상환해서 서한 날라갔어? 빠이빠이. 가서 8월 2일까지 해결해봐. 그러고 나서 트럼프하고 한미 정상 일정도 못 잡고 왔죠. 그게 이재명 정권이, 이거 좌파 정권이에요. 이게 실체예요. 아니 이재명이라는 놈이 6.25 전쟁은 미국의 점령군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놈 아닙니까? 그럼 미국의 조야가 얼마나 저런 놈이 있나? 우리가 아무리 그 당시에 국제전이었지만은 소련과 중국의 납침을 막기 위해서 참전을 했지만은 우리 때문에 대한민국이 유지되는 거고, 우리 때문에 대한민국이 1945년 이후에 민주주의 국가가 됐고, 1945년 80년 동안 대한민국이 성장을 하고 우리는 얻은 게 없어. 근데 저 새끼가 미국의 점령군에 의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미국의 점령군에 의해서 분단이 일어났다는 새끼인데 저걸 믿을 수 있겠느냐? 그게 미국 조야예요. 응? 그리고 저 의회나 의회주의자들은 미국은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애국주의예요. 어? 미국의 프론티어 정신이 그대로 오는 겁니다. 그게 주축이에요. 근데 이 얌생이 같은 새끼가 야, 세계에서 유일하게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민주화 산업화와 선진국으로 진입한 것은 유일무이한 대한민국인데 저런 새끼가 대통령이 됐어? 어? 저거 무시해도 돼요, 우리가. 저 씨발문 북한이 남침하든 좆도거든 넘겨. 그리고 일본만 방어하면 돼. 그게요. <clears throat> 그런데 개딸들하고 민주당 애들이 지금 뭐라 그럽니까? 일본은 포기해도 한국은 포기 안 할 것이다. 트럼프가 이렇게 말을 하죠. 이런 거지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한국 포기하지 왜 일본을 포기 안 하냐, 임마? 한국을 포기하지 왜 일본을 포기해? 미국에서? 태평양 전략의 주축인데? 모든 게 일본이 다 끼어 있어요. 태평양 전략에서. IP4나 뭐죠 그거나 모든 게 그래요. 어? 근데 이 새끼들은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 새끼가 오늘 NSC 전체 회의를 주재하겠대요. 주로 우리가 NSC가라는 것은 미사일이 날라오거나 핵을 저 새끼들이 쏘거나 북에서 전시 상태에서 나오는 거죠. NSC, 야 이 새끼야, NSC 정책을 주재해가지고 관세 해결하냐 이 새끼야? 어? 너 내가 한 명도 없잖아. 반미주의자 김민석이 뿐이 없잖아. 어? 대통령실 반미주의자가 득실득실하잖아 이 새끼야. 이런 한심한 새끼를 봤습니까? 어? 그런데 말입니다. 그거 누구야 그거? 여한구 통상본부장 보내가지고 벤치 맞고 와. 위성락 보내가지고 벤치 맞고 와. 어? 근데 김종인을 보낸다 그러잖아요. 에이씨, 이거 한번 보고 갑시다. 이 김종인이가 우물안 개구리죠. 한국 내에서나 정치공학적으로 대통령이 될 사람의 편에 서가지고 뭘 아는 것 같지만은 대미관계는 뭘 알아요? 왜?
모릅니다. 원래 대미관계나 국제통상관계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글로벌 재벌 총수들이 주로 해결했어요. 국가에서 해결을 못했습니다. 여태까지. 유일한 게 그 문제를 해결한 사람 대통령은 이명박뿐이 없었어요. 응? 그런데 아니 김종인이가 한국 안에서 우물 안 깨고 그러지 뭘 알아? 트럼프가 왜 만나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벌써 한 사나흘 전에 김종인하고 은연이가 관세협상 대미 특사로 보낸다 그러놓고 결정을 해놓고 미국에서는 오지마 그러는 거야. 어? 왜 만나 우리가 김종인하고 은연이를? 그 영어 가지고 하는 거 아닙니다. 김종인이가 과거에 SNS에서 아니 붙일게. 트럼프가 광인 정치를 한다. 어? 이 사람이 대한민국 정치나만 꿰뚫고 있지 국제관계를 뭘 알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특히 대미관계를. 어? 좌파 이념으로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런 거나 설계를 좀 했지 대미관계를 뭘 알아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새끼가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예요. 응? 지지율 유지 확보를 위해 가지고 그냥 지금 showing을 하는 것뿐이 없어요. 이거 봐봐. 김종인이가 과거에, 응? 트럼프의 광인 정치, 어? 트럼프 당선과 집권 그리고 퇴임 과정은 최근 몇 년간 전 세계 유행처럼 번진 팬클럽 정치, 진영 논리에 입각한 선동 정치다. 우민 정치다. 광인 정치의 극명한 사례를 보여주고 있다. 미국의 백악관이나 미국의 국가안보실 이런 거 안 갖고 있겠어요? 김종인이라는 늙은이를 accept 할 리가 없죠. 이걸 그대로 재명이한테 하면은 재명이가 왜 대통령 됐어요? 광인 정치죠. 진영 논리에 입각한 선동 정치, 우민 정치, 광인 정치의 극명한 사례죠. 재명이가 트럼프도 그래. 그럼 거기는 맞겠다. 근데 이런 사람을 보낸다 그러고 지금 벤치 맡고 있고, 음? 지금 나오는 게 보면 기가 찹니다. 고고TV는 뭐 군사 외교 전문가가 될 수가 없죠. 어? 전작권 환수를 걸었대. 전작권 환수를. 어? 아니 전작권 환수라는 것은 전시 때만 어? 미군이 가져가는 거예요. 남북 충돌만 있을 때만 가져가는 거예요. 어? 전시작전 환수권을 재명이가 대통령 되고 나서 또 계속 그랬어요. 이놈아는. 이놈아는 제주도 강정기지 반대, 사드 배치 반대, 미군 철수, 그런 걸 외친 새끼야. 개딸들 선동 정치 때문에. 근데 대통령이 됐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번복을 안 해요. 실용외교 하겠다는 거죠. 국익을 위한다는 거죠. 근데 국익이 인간사도 그렇고 세계사도 그렇고 또는 세계 인물도 그렇고 과거부터 쭉 갖고 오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이재명을 다 파악했어요. 그러면은 미국 쪽에서는 네가 트럼프 만나려면 보따리 갖고 와서 돈 풀어. 네 나라에 30조, 32조 풀어가지고 지역 앞에 쿠폰 주지 말고 이 새끼야 미국에 300조 좀 풀어. 관세 다 받아. 이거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이재명 가지고는. 국가 망한다니까? 응? 트럼프가 칼날을 쥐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일본 애들도 그렇게 그냥 입술이 해같이 그냥 달라붙었다가 반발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국력이 아직도 두세 배 됩니다. 일본은 전략상으로 결국에는 저 트럼프가 물러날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재명이란 이 새끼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얘 갖고 나오는 게 뭡니까? 전작권 환수를 갖다가 걸겠대. 관세 협상 시에 안보 패키지를 같이 하고 전작권 환수도 넣겠대. 이 미친 새끼 아닙니까? 전작권 환수가 그 우리한테 유리한 거예요. 아니 미국 애들이 한국에 주둔한 28,100의 미군이 있는데 그게 물론 한국을 위해서 있는 게 대부분이고 미국도 필요한 거죠. 중국을 막기 위해서. 그죠? 북한 김정은이도 미국은 제발 주둔해야지 중국을 막을 수 있다. 사변이나 할지 이런 애들 아닙니까? 근데 이 새끼들은 과거부터 미군 철수를 주도했어. 김민석 형, 지금 노동부 장관 김영훈이, 그 다음에 이거, 이 내각들 이거 지금 다 쓰레기들이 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전작권 환수를 하면은 해주지도 않지만 해줘 그럼. 트럼프 그래 전작권 너희 가져가. 그러면은 미군이 여기 왜 주둔합니까? 세계 최강 유일무이한 제국인 세계에서 세계를 리드하고 희생하는 미국이 미쳤다고 한국군 밑에 미군을 집어넣고 그 명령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악성이에요. 이재명 정권이.
만약에 트럼프가 그래 전작권은 어이 잘 가져가 이 새끼야. 미군 철수, 미군 일본으로 철수, 여기저기 배치. 그럼 어떡하려고 그러냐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가 대통령이 된 거예요. 이재명이나 이 양아치 새끼가. 얘가 하는 게 뭐가 있어요? 말만 분질러게 하지. 예를 들어가지고 R&D 예산 복구하겠다고 그러는데 복구 안 했어. 기초가. 어? 국방비? 오히려 900몇 억 깎았어. 그 다음에 특활비? 윤석열 정권에는 안 주던 게 지들은 다 가져갔어. 그리고 한 개 말입니다. 32조 뿌린 것뿐이 없어요. 어? 부동산? 개뿔따구 같은 소리. 부동산가 안 잡혀요. 공급이 없는데 어떻게 잡을 거야? 세금 때린다고? 어? 규제지역 또 만든다고? 그래봐야 얼마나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새끼가 대통령이라 하면 먼저 해야 될 게 국방 외교죠. 어? 그 이원 집정부도 그렇고 모든 게 국방 외교가 다 망가지고 있는 거야. 이 상놈의 새끼 때문에. 이 관세협정 이거 해결이 되더라도 엄청나게 우리가 타격을 받으면서 이 새끼가 길 겁니다. 왜? 국가 이익을 위한 지가 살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였냐면 이 새끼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관세 협상부터 달려들었어야 됐어요. 근데 만나주질 않아. 트럼프나 미국 조야가. 그 다음에 통화도 안 해. 한국에 오지도 않아. 그게 왜 그러겠어요? 왜 일본은 번질나게 왔다 갔다 하고 만나주는데 우리는 안 그러겠어요? 이 새끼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저 새끼 공산주의자다. 좌파다. 어? 미국이 80년 동안 대한민국의 성장과 민주화를 해서 도왔는데 저 새끼가 우리 보고 점령군이라고 그런다. 미군 철수를 외친다. 그게 기본이 깔려 있는 거예요. 누구도 말을 못해. 조선중앙도 이런 말을 못해. 상놈의 새끼들. 조선중앙이 상놈의 새끼들이라고. 대한민국 국채가 흔들릴 거예요. 이 새끼 때문에. 이까지 하겠습니다.